이 시간은 단기 선교 출정식을 갖겠습니다. 아, 이십일 일부터 시작되어지는 멕시코 노갈레스 지역의 교도소 사역과 인카운터 사역을 위해서 출발하는 멕시코 단기 선교팀, 또 엘살바도르의 인카운트 사역을 위해서 일월 삼십일 출발하는 선교팀과 그 다음에 우리 이엠에스 터키 지역으로 어 이제 또 중기 단기 선교 사역에 출발하는 팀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자, 강단을 향해서 손을 뻗어주시고 어, 정말 귀한 선교 사역이 이천이십사 년의 새해에 들어서 첫 출발하는 우리 선교팀들에게 놀라운 능력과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귀한 사역 가운데 기름 부어주시고 놀라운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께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께서 우리 아버지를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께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멕시코 아버지 하나님, 주여 출발한 단기 선교팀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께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셔 성령으로 주여 충만케 하여 주셔 주의 영으로 축복하여 주셔 하늘문을 열어주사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께서 우리 아버지를 도우시오. 주여 충만한 은혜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께서 우리 아버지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주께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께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께서 우리 아버지를 축복하여 주시오. 아버지 하나님, 주여 멕시코 노갈레스에 우리 아버지 그 사역에 주여 기름 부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오. 충만케 하여 주시오. 엘살바도르로 우리 아버지 출발하는 팀들, 터키 팀들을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오. 주여, 주님께서 함께 역사하사 다른 표적으로 말씀을 확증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오. 우리 선교팀들에게 건강으로 주여 축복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함께 동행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두 손을 가슴에 모시고 몸이 아픈 분들은 믿음으로 아픈 곳에 손을 얹으십시오. 오늘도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오늘도 금요 성령 집회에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축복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말씀 부흥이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예배 부흥이 있기를 원합니다. 무너진 제단들이 수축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부흥의 역사가 예배 때마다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이천이십사 년도 새해를 맞이하며 이제 또 단기 선교팀들이 출발합니다. 멕시코 노갈레스 지역의 교도소 사역과 인카운터를 위해서, 또 엘사바도르 지역의 인카운트 사역과 또 우리 이엠에서 터키 이스탄불에 세워진 우리 그리스 처치를 섬기며 또 전도하기 위해서 귀한 단기 선교팀들이 출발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성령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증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선교지마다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죽었던 영혼들이 주님의 놀라운 복음을 듣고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변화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제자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선교사님들과 함께 귀한 사역들이 정말 끊임없이 아버지 하나님 지역 지역마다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모든 것을 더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우리 단기 선교팀들 귀한 가정과 사업장, 주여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형통케 하여 주시옵시고 끊임없이 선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예물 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하시고 그 간절한 기도 제목들 응답해 주시옵소서. 이제 내일 일천 번째 귀한 기도가 이제 종료하게 되었습니다. 천일 동안 정말 기도는 길어도 응답은 순간인 줄 믿사오니 무수히 많은 정말 성도들이 많은 기도 응답을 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이 모두가 다 감사 예배에 참여해서 정말 하나님께 크게 영광 돌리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우리 교회를 축복하셔서 새해 신년 축복성회를 허락해 주셨사오니 이번 성회가 그 어느 때보다도 말씀 충만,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박순애 전사님의 역사하신 하나님, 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축복이 우리 성도들에게 흘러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대한 축복의 파도에 올라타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육신들을 안수하여 주시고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풍성한 은혜 주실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